다각형 알아보기. 다각형이란 아래 주어진 도형들처럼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을 다각형이라고 합니다. 선분이라고 하는 건 점과 점을 이은 곧은 선을 말해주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을 다각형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렇다면 이렇게 생긴 도형은 다각형이 아닙니다. 선분이 아닌 구분선, 즉 곡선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역시 다각형이 아닙니다. 둘러싸여 있지 않고 열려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바로 다각형이라고 한다. 기억해 둘게요. 그런데 우린 이 다각형의 이름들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. 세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으니 삼각형, 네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였으니 사각형, 다섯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으면 오각형, 그 다음에 여섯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으면 이것을 육각형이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이 다각형의 이름을 붙일 때 변의 수에 따라서 그 이름을 붙이게 돼요. 그래서 변의 수에 따라 변이 여섯 개면 육각형, 변이 일곱 개면 칠각형, 변이 여덟 개면 팔각형 등으로 부를 수 있는 거죠. 각각 오각형, 육각형, 칠각형, 팔각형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예요. 다각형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그 이름을 붙일 때 변의 수에 따라 이름을 붙이게 된다. 기억해 둡니다.